결혼도 일찍 하고 아이도 일찍 낳다 보니까 친구도 많이 만날 수 없고, 네, 이제 동생은 얘는 이제 인맥도 되게 화려해지는 것 같고 제 기준으로는.
맞아, 새로운 재미를 찾는 것 같아. 그치, 언니 입장에서는 다 그렇게 보이지요.
네, 그래서 나도 모르게 왜 내 동생한테 질투를 하고 왜 얘가 더 잘 나가는 거에 대해 좀 상대적인 박탈감도 느끼고.
지금은 행복하지 않은 예쁜 내 자녀가 있고 사랑하는 남편이 있고
아, 네.
그걸 동생은 갖지 못했잖아.
맞아. 난 없어.
하지만 저는 지금 이렇게 욕심쟁이 엄마처럼 들릴진 모르겠지만 당연히 아이도 사랑하고 남편도 사랑하고 가정도 소중하지만 저는 제 꿈이 너무나 소중하고 아직 이루지 못한 게 많아가지고.
아직 더 있구나.
아니 그러니까 따라잡아서 뭐가 되고 싶은 거야?
동생을 이긴 게 있다 뭐 그런.
자, 질투가 나고 이러는 건 알겠는데 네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건 뭐야?
네, 제가 동생보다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이 사실은 있어요.
인 거야?
누구나 있지 않을까요?
그치, 근데
아니 근데
아, 저도 예.
또
네 꿈이 뭐냐고.
최종적인.
최종적인 제 꿈은
네 꿈은 인플루언서야? 뭐야?
어, 그런 것 같아.
그지?
인플루언서이자 피아니스트.
내가 볼 때 지금 네 얘기를 계속 들으면
네.
응.
자, 중요한 게 내가 궁금한 건 거야. 네 스스로 네 피아노 어떤 스킬적인 거에 대해서 욕심이나 이런 거 갖진 않아?
네. 열정 하나만큼은 네, 제가 어차피 독주회도 할 거라서.
밤새 연습하고 하잖아.
그러면 지금 네가 이런 생각을 할 시간이 없어.
네.
왜냐?
<laughs>
너 집에서 애기 챙겨야지, 애기 케어해야 되잖아.
뼈 맞았어.
그럼 그 짧은 틈에 정말 세계적인 피아니스트들의 어떤 스킬이나 감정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거를 배워야 되는데 내 여동생 저기 스타의 인맥 보면서 아우 나도 저런 삶을 살고 그 네
아, 내 눈에 일타 좀.
네.
독주회가 성공을 하면 이상한 거 아니니?
네. 저는 저 연습실도 가고
그치?
하고.
집에서도 연습.
그러니까
요즘에 뭐 이어폰에 끼고 치는 것도 있고 막 그래서 저것도 있고.
아 이거 저 전자 그걸로 우리나라의 삶을 위해서 넌 잘 왔어.
네.
오늘 너 같은 사람이 사실 꼭 와야 되는 데야 여기는.
맞네.
네가 쫓는 건 허상이야. 어? 저녁에 식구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맛있는 거 밥 먹으면서 TV 보면서 재밌게 웃고 밤에 남편하고 와인 한 잔에 영화 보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행복한 일이야. 어? 이렇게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이 얼마든지 많아.